네, 안녕하세요. 와피캠핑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제가 자주 예, 왔었던 단골 캠핑장인 양평수 비룡캠프장에 왔습니다. 드디어 제가 이 카즈미 비바돔플러스 올리브 그린 컬러를 갖고 나왔습니다. 설치를 해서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항상 이제 여름에 이제 벙커돔만 쓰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비바돔 플러스를 사용하는데 설명서대로 순서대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설명서가 엄청 두꺼워요. 책자로 되어 있거든요. 예, 열네 페이지짜리 설명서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제품 구성 안내, 설치하는 방법 아주 상세하게 그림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순서대로 저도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네, 로고가 있는 면이 출입문입니다. 이런 가방 각자 하나하나에 여기 labeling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건 지금 루프플라이입니다. 루프플라이. 어, 이 루프플라이에 우레탄 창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서도 위에 천장을 볼 수 있고 뭐 별도 볼 수 있고, 예, 루프플라이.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폴대입니다. 폴대. 그라운드 시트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제 팩입니다. 팩. 그리고 텐트 메인 스킨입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설치해 보겠습니다. 컬러 미쳤네요. 미쳤어. 네, 우선 이렇게 좀 펼쳐 놓은 상태에서 폴대를 결합을 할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로고 있는 부분이 정문입니다. 양쪽에 출입문이 있으니까 이 로고를 잘 확인하시면 돼요. 이거 제가 예전에 한번 팁으로 말씀드렸던 소소한 꿀팁인데, 폴대를 정리하실 때 이렇게 고무줄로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두시면 나중에 설치할 거나 가방에 넣을 때 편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 고무줄 처리가 돼 있는 상태로 제품이 왔습니다. 카즈미에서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여기 보시면은 슬리브가 있습니다. 카키색 슬리브. 여기다 이제 꽂아 주시면 돼요. 네, 한번 넣으면은 그냥 쭉쭉 들어갑니다.
X자 반대편도 그냥 껴주시면 돼요. 계속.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폴대 끝에 이렇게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 네, 여기 지금 폴대 끝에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는데 여기를 끼워주시면 됩니다. 폴대. 네, 그리고 또 반대편도 같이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껴주고 이제 반대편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폴대를 끼울 때 올리면서 텐트를 세우시면은 쉽게 자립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텐트를 당기면서 폴대를 밀고 하면 이렇게 쉽게. 네, 이제 마지막으로 팩을 이제 다 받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텐트는 다 설치했으니까 위에 뚜껑 달아야겠 뚜껑. 비바돔 플러스의 또 하나의 장점인 우레탄 창이 달려있는 루프 플라이입니다. 루프 위에 우레탄 창이 있어가지고 하늘에 있는 별을 보거나 뭐 비 올 때 비 오는 거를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제 루프 플라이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아, 어우 시원해. 네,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우레탄 창으로 다 처리가 되어 있는 루프 플라이입니다. 네, 이제 루프 설치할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먼저 후크를 후크에 연결을 하시고 올리시면 이제 편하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얘가 아니잖아.
거의 두 번째, 두 번째다가 걸어주시면 됩니다. 아, 미쳤다. 이렇게 루프 플라이 모두 설치가 다 됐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에 들어가서 공간이 얼마나 넓은지 보시고, 그 다음에 그라운드 시트 설치한 다음에 이 비바돔 플러스의 또 하나의 메리트인 개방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와, 보이시나요 지금? 내부 공간? 미쳤다. 반대편도 한번 열어볼게요. 양 출입문을 지금 열어놓은 상태입니다.
출입문 폭도 정말 넓어요. 제가 등치도 큰 편인데 그런데도 이렇게 쑥 쓱 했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쑥. 네, 이 위에 한번 열어볼게요. 와우. 우레탄 창으로 되어 있어서 하늘이 다 보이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양 옆문도 열린 거 아시죠? 전체 개방입니다. 전체 개방. 네, 이렇게 전체 개방이 됩니다. 전체 개방. 출입문, 옆면, 또 반대 출입문, 이렇게까지 전체 개방이 됩니다. 그리고 위에 천정. 네, 이제 비바돔 설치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현재는 이제 그라운드 시트는 아직 설치 안 한 상태이고 아마 이, 이 상태로 주로 많이들 이제 사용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아, 엄청 덥네요. 엄청 더워요. 땡볕에 이렇게 텐트 리뷰하는 거는 다음부터는 이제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그라운드 시트입니다. 그라운드 시트. 네, 이렇게 버클로 돼 있어서 각 여덟 꼭지에 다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 팔각 모양대로 하나하나씩 껴주시면 됩니다. 버클을 각 모서리에 있는 여기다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끼우고 이 끈을 당겨 주셔야 돼요. 끼우고 끈을 당겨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모든 이제 그라운드 시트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라운드 시트까지 깔아서 좌식 모드로 이제 세팅을 할 건데, 여기에다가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하면은 뭐 발도 아플 뿐더러 그다음에 좀 보기가 좀 안 좋아요. 그 위에다가 설치할 이제 캠핑 카페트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라이트 형제라는 브랜드에서 협찬을 해주신 거고, 이제 캠핑 박람회에서 보셨을 거예요. 그 좀 귀여운 캐릭터로 되어 있는 그런 그 브랜드인데 삼십 년 동안 지금 카페트를 제작을 했었던 국내 이제 브랜드입니다. 어, 직접 제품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제가 갖고 온 이 올라이프로 non-slip 카페트는 올리브 그린 텐트에 맞게끔 카키로 주문을 했습니다. 이게 하나가 있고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두 개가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 어, 왜 그러냐면은 이 지금 팔각 모양을 한 개의 원단으로 제작을 할지 접었을 때 부피감이 엄청 커져요. 뭐 지금도 작은 편은 솔직히 아니지만 만약에 이거를 큰 거를 하나로 접었을 때는 더 부피가 어마어마해지겠죠. 지퍼 형식으로 결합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어, 제작을 한 제품입니다.
네, 이렇습니다. 네, 보시면 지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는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이런 non-slip 처리가 다 되어 있는 그런 카페트입니다. 정확한 이 카페트 이름은 올라잇브로 카페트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반 먼저 설치한 상태입니다. 오, 엄청 부드러워. 그치? 부드럽지? 오, 이 어린이가 이정우 어린이입니다.
안녕.
자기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정우입니다.
네. 반대편 이제 반쪽도 설치를 해서 완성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부드럽다, 정우야. 오, 네, 지금 보이시죠? 지금 어린이도 쉽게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도 혼자서. 오, 딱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이 두 개를 이제 결합을 해야겠죠? 두 개를 끼워서, 예, 끼운 상태에서 이제 당겨주시면 됩니다. 쭉, 쭉. 네, 이렇게 하면은 설치는 다 된 겁니다. 여기서 이제 위치만 조금씩 조절해 주면 되겠죠. 라이트 형제의 올라잇브로 non-slip 캠핑 카페트 설치한 상태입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비바돔 쉘터 플러스 올리브 그린으로 첫 캠핑을 해봤는데, 어, 전체적으로 평을 말씀드리면은, 어, 되게 만족스러웠던 텐트였습니다. 네, 돔텐트 제일 좋았던 점이 컬러감이 정말 미쳤습니다. 컬러감이 정말 좋았고, 두 번째는 개방감이 좋았습니다. 개방감, 뭐 영상에서 앞에서 보셨다시피 전체 팔각 전체에 다 개방이 되고 위에도 이제 네 개의 창이, 창이 있어서 하늘을 볼 수 있게 돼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이제 아마 이제 올 여름은 그 에이웍스 타프랑 이 비바돔 쉘터 플러스 돔 쉘터로 계속 캠핑을 할 것 같아요. 네, 이상으로 이번 비바돔 쉘터 플러스 첫 캠핑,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